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오신 모든 MilAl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능력이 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듣고서 여러분을 두고 끊임없이 감사를 드리고 있으며 내 기도 중에 여러분을 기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휘하셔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쪽에 앉히셔서 모든 정권과 권세와 능력과 주권 위에 그리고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일컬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함입니다. 어떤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그 분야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잘못된 지식이나 전혀 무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무용지물입니다. 올바르고 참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그 분야에 대해 제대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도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참된 지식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참된 지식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세상의 지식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가 무언가를 열심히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분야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야 알 수 있는 신령한 영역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비록 그 형상과 모습이 어그러지고 훼손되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형상이 남아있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각자에게 허락하신 삶의 의미를 찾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도 그렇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고 있는지 들었다고 말하며 감사, 감사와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소유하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지식으로 하나님께서 각자를 부르신 소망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인간의 눈으로 보거나 우리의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 뜻은 이 세상의 지식으로는 절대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도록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 그분의 성품을 그저 객관적으로만 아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안다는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깊은 관계를 맺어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지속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그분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는 과정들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우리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참된 성도의 모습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그 지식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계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영혼의 호흡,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알아가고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시는 깨달음을 마음에 새겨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는 가장 귀하고 복된 올바른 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는 우리의 구원에 관한 내용이 빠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어떠한 크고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나타내셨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모든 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모든 성도라면 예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구원의 놀라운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우리의 공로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어떠한 것으로도 구원의 대가를 우리를 갚을 수 없습니다. 사실 갚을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성도로서 갚을 수 없는 그 놀라운 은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높여드리는 삶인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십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시는 몸된 교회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 구원의 역사로 지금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답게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하나님을 아는 진정한 지식으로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성도 안에서 참되고 선한 교제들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휘하셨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하셨고 모든 정권과 권세와 능력과 주권 위에 예수님을 세우셨고 예수의 이름을 그 어느 이름보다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몸된 교회의 머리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굴복시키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함입니다. 사랑하는 MilAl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으로 충만하게 나타나셨고 구원을 주셨습니다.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믿어지게 하셨고 놀라운 지혜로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세상의 지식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하셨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생명이 보장되는 참 지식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이 참 지식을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먼저 그 지식을 접한 자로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전해야 하는 사명을 가진 사명자들입니다. 우리 모든 밀알의 성도님들이 참된 지식을 먼저 소유한 자로서 진리를 따라 행하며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복된 길로 이끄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누구보다 말씀 앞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밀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참 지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에게 참 지식을 허락하셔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보장된 참된 지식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 참된 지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힘과 지혜 허락해 주셔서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께 이끌 수 있는 복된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복음을 날마다 힘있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전달자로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우리 모든 밀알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